어? 방망이 사십 골드 구매하고, 구매하면은 통통통통통통 사우르가 구매되면서 둘이 합체. 스타트 파이트. 부르르 파타빔으로 진화를 하네. 그럼 부르르 파타빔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까지 파괴. 너가 이겼어? 이게 주면서 이어서 부르르 파타빔 혼자선 이기기 힘들어. 그러니까 뒤에 있는 원거리 캐릭터 구매. 보네카 암발라브 맨 오른쪽에 스타트. 자, 보네카 암발라브 개구리 독침 발사. 자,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오, 겨우 이겼습니다. 무승부였는데 방금 거의 이겼고, 이어서 근거리 캐릭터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더 소환. 원거리 캐릭터가 비싸네. 보네카 암발라브 이거 다리 뭐야? 오, 오, 겨우 이겼습니다. 이겨주고 이어서 저 퉁퉁퉁 사후르는 싸죠? 비교적? 가라! 이게 어느 정도 물량이 있어야 좋기도 해. 네, 여러분 백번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탈리안 브레인롯 캐릭터들을 합치면 합칠수록 점점 진화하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라는 게임 같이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이름이 왜 이거야? 파이트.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끝판왕 캐릭터라 그런가? 자, 빠르게 무질러주면서 또다시 합체 가자. 이어서 자, 부르르부르 파타빔 뒤엔 누가 나올지. 합체? 자, 부르르부르 파타빔까지 합체하면은 리릴리 라릴라. 오호, 왼쪽 오른쪽 기울여. 뭐야 이거 춤춘 거 왜 뭐야? 왼쪽 오른쪽 댄스. 자, 퉁퉁퉁 사후르 한 마리 더 소환 해주고 스타트 파이트. 자, 보네카 암발라브 독진 발사. 그래서 원거리 캐릭터 진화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오다가 제거되죠? 나딘 거는 거 좀 웃기네. 그래서 원거리 캐릭터 보네카 암발라브 끼리 합체한다면 심펜시니 바나니니 와와와 바나나 발사. 엄청 공격 속도가 빠릅니다. 자, 심펜시니 바나니요 Tralalero Tralala 까지 등장했는데, 자, 혹시 모르니까 근거리 캐릭터 소환해 주고요. 파타빔 진화하면서 심펜시니 바나니니 와와와 바나나 발사. 바나나 킥을 발사하는 것 같은데? 뭐야, 맵 밖으로 굴러 떨어지네? 이어서 또 근거리 캐릭터 소환. 오, 왜 이렇게 많아? 자, 얘네 전부 합체하면 또 진화하고냐. 뭐야 뭐야 릴릴라릴라 하늘로 뭐야 사라졌어. 릴리랄라 어디 간 거야? 자, 어쨌든 이겼고요. 자, 합체 가자. 얘네 합체하면 설마 Tralalero Tralala 되는 거야? 자, 릴릴라릴라까지 합체! Tralalero Tralala 되고요. 원거리 캐릭터 보네카 암발라브 소환. 자, Tralalero Tralala 체력이 엄청 많죠? 겨우 버티면서 승리. 아이, 심펜시니 바나니니가 엄청 세잖아. 어? 이건 뭐야? 갑자기 인간형 캐릭터가 나옵니다. 다른 모바일에 있는 캐릭터인데 보스전 뭐죠?
자, 이어서 또 원골 캐릭터 초화, 소환. 자, 심펜시니 바나니니끼리 합체한다면? 분분비니 구시니. 자, 분분비니 구시니 여기다가 두자. 잘 안 보이니까. 으, 소환. 공중에 많이 떠 있습니다. 오, 오, 제발, 제발, 제발. 공격 속도가 낮아. 엄청 느려요, 여러분들. 아. 자, 그러면 공격 속도가 느리니까, 자, 근거리 캐릭터 소환해 주고요. 대신 데미지가 센 것 같아요. 분분비니 구시니. 안 돼, 지금 진화시키면 안 됐었어. 이러면 계속 진다고. 자, 그리고 돈은 버네. 자, 근거리 캐릭터 또 소환. 자, 분분비니 구시니. 자, 여기다 두자. 이 위치 때문에 그런가? 자, 릴랄라. 안 돼! 안 돼! 확실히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는 이기기 힘든가? 몇 번을 지냐고! 가라. 제발 좀 이겨보라고. 아니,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너무 세. 아, 이거 심펜시니 바나나. 오, 오, 아, 너요. 겨우 이겼습니다. 심펜시니 바나니 남겨놓을 걸 그랬어. 자, 한 마리 더 소환. 보네카 암발라브. 얘가 약간 폭발 데미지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안 돼! 아, 이제 슬슬 패배하기 시작하는데. 자, 또 부르르 부르르 파타빔 소환. 자, 근거리 캐릭터가 어느 정도 있어야겠죠? 보네카 암발라브! 자, 보네카 암발라브 충분히 셉니다. 괜히 진화했어. 아, 원고를 좀 모아줬어야 됐는데 말이야. 자, 배틀. 한 마리만 더 있으면 그래도 이길 수 있어. 제발 심펜시니 바나니니. 나이스. 또 무승부로 겨우 이겼고요. 자, 오, 오, 뭐야 이거? 이거 레이디버그 아니야 이거? 자, 퉁퉁퉁 사우르 리릴리 랄릴라까지 만들어주면서 말도 안 되는 레이디버그 캐릭터 보스전 사망. 이게 주구 심펜시니 바나니니 너무 센데? 자, 배틀 Tralalero Tralala 다음도 있으려나 여러분들? 안돼! 또 졌어. 십육 레벨에서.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응원 부탁드리면서, 자, 부르르 부르르 포타빔 끼리 합체? 리리리 라릴라 끼리 합체? Tralalero Tralala 끼리 합체? 안돼. 끝판왕은 트랄레로 트랄라가 맞구나. 그러면 이제 돈을 모아. 자, 지금 여기서 막혔는데, 자, 부르르 부르르 파타빔. 아, 자, 그래도 이 게임 이름이 뭡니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러이지 않습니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러까지는 그래도 진화를 시켜봐야겠죠? 자, 심펜시니 바나니 너무 세. 자, 원골 캐릭터 또 소환. 자, 심펜시니 바나니니 만들어줍니다. 이제 곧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러 얻을 수 있어. 심펜시니 바나니니. 오, 이겼어. 나이스.
자, 또 돈을 모아야 됩니다. Tralalero Tralala 두 마리면 충분해. 자, 심펜시니 바나니니 공격속도 엄청 세죠? 얘가 붐붐비니 구시니보다 더 세네. 붐붐비니 구시니 똥입니다, 똥! 아헤이. 그러니까 어떨 때는 진화하는 게 안 좋을 때도 있어. 공격 속도가 너무 느려. 심펜시니 바나니니 와와와. 어쩐지 잘 이기다 계속 지더라고요. 또 레이디 버그? 자, 보스전 배틀 하면서 심펜시니 바나니니 봐봐, 엄청 빠르잖아. 자, 레벨 이십까지 왔고요. 자, 이어서 어? 상대방 붐붐비니 구시니로 진화했네? 엄청 안 좋은데? 아, 또 졌어. 하지만 돈 벌어주면서 자, 원골 키터. 자, 붐붐비니 구시니 합체? 심펜시니 바나니니 와와와 합체? 아, 잘못 말했다. 자, 붐붐비니 구시니 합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가운데 배치. 공격 속도 엄청 느립니다. 아, 느려. 자, 그럼 앞에 근골키트 소환. 아니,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왜 이렇게 느리지? 아니, 너무 느리잖아. 마지막 그래도 이겨야 되는데? 자, 배틀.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아니, 이길 수가 없어. 이어서 이거 합체할수록 오히려 안 좋아지는데 뒤로 가면은? 뭐 때문이지? 그러면 그동안 또 돈 모아가지고 퉁퉁퉁퉁 사우르 또 소환. 자, 부르르 부르르 파타빔. 그리고 마지막 이겨보자고. 자, Tralalero Tralala 제거하고요. 아, 자, 이어서 또 소환. 몇 마리를 소환해 이십일 레벨을 끌려갈 수 있죠? 자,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뭔가 공속이 갑자기 빨라진 느낌이지만 이길 수가 없어. 아, 레벨 이십일은 뭐 깰 수가 없네, 여러분들. 끝까지 노력해봤지만 깰 수 없다는 것까지 알아가 주시면서, 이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가 이 게임 이름이니까 얘가 뭐 끝판왕 캐릭터겠죠? 그러면 계속 또 요 게임에 있는 모든 캐릭터를 전부 끝까지 진화시켜봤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같이 뿅!